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. 손질이 잘 돼 있어. 털도 안 보이고. 이게 이제 800원어치야. 이게 너무 길잖아. 손바닥만하게 잘라줘. 이거 원래 그냥 이렇게 생을 구워도 돼. 생으로 구워서 나오는 데도 있어. 근데 나는 한번 초벌해갖고 보관할 거야. 이 이제 초벌로 삶아진 돼지 껍데기를 통째로 보관하면 나중에 또 칼 대고 막 가위 대고 이래야 되잖아. 그러니까 아예 바로 구워 먹을 수 있게끔 잘라주는 거야. 한 입 크기로. 나는 우리 집에 돼지껍데기 없으면 불안해가지고 안 돼. 이렇게 쟁여놔야 돼. 이걸 납작하게 해줘야지 나중에 얼린 거 소분하기가 좋아. 냉동실에 넣고 며칠 뒤에 내가 먹어보겠어. 이렇게 후식처럼 마지막 마무리 안주처럼. 양념한 거 싫어하고 볶은 거 싫어하고 이렇게 구워야 돼. 후라이팬도 괜찮아. 근데 이빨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게 바삭일 때 먹지 말고, 아이 뜨거워. 한 요럴 때 먹어. 이것도 맛있어. 쫄깃쫄깃 맛있어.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놓은 거는 내가 조금씩 먹으려고 한 것 뿐이지, 솔직히 살 걱정 안 하면은 이거 한 4배 정도 씹어야지 제대로 씹지. 이렇게 씹으면 짜증나. 마지막에 은은한 불에 익어줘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 지금 불을 다시 갖고 왔으니, 응? 얘네가 거시기 하지. <laughs> 말할 게 생각이 안 나. 쭈꾸미 대가리. 결국. 어이, 닭씨.